안녕하세요. 애니큐의 최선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볼 어원은요, art라는 어원인데요. 이 art라는 어원은 어, 우리가 단어로서도 많이 아는 친숙한 단어죠. 그죠? art는 뭐 예술 이렇게도 많이 알고 있는데 원래 그 어원은 기술이라는 뜻에서 왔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어원이 fact라는 단어인데 이 fact는 무언가를 만들다 아니면 무언가를 하다라는 어원에서 왔다라는 거 기억해 두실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art를 어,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거고 다음 영상에서는 fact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이 두 어원이 들어간 한 단어의 조합을 먼저 보고 art 위주로 이루어진 단어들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artifact라는 단어인데요. 저 어원을 활용해서 뜻을 분석해보면 기술적으로 만든 것. 그래서 인공물 이렇게 뜻이 됩니다. 자, spell은 artifact에서 티아이로 쓰이기도 하고요. 티이로 쓰이기도 하니까 이 점에 어, 유의해서 봐두시면 될 것 같고요. 예시 문장을 보시면은 artifact is an object that is made by a person. 그래서 인공물은 어떤 물체인데 that 이하에서 설명하는 물체입니다. 라는 건데요. That is made by a person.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물체입니다. 뭐 이제 이런 내용이었어요. 자, artifact에서 어, 형용사형은요, artificial 이렇게 가는데 끝에 ial이 붙으면은 형용사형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인공의, 뭐 인조의 이런 뜻으로 인위적인 상태를 설명할 때 쓰는 어, 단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예시 문장을 보시면은 A job interview is an artificial, a very artificial situation. 그래서 어, 면접은 매우 인위적인 상황입니다. 라는 이제 뜻이었어요. 그래서 artificial situation, artificial 꼭 알아두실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rt라는 단어를 보실 건데요. 우리가 art하고 artificial은, 아, art하고 artist는 좀 할 얘기가 좀 있어요. 자, 우리 art는 뭐 이제 우리가 미술이라는 뜻으로 이제 많이 알고 있죠. 미술, 예술, 그죠? 자, 예술, 미술, 예술이란 뜻인데요. 예시 문장을 보시면은 Their dancing was a work of art. 이렇게 이제 문장에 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들의 춤은 예술 작품이었어. 자, 여기에서 예술 작품이었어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무엇이냐면 그들의 춤이 여러 가지 스킬이 들어가서 예술 작품이라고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냐면 그들의 춤을 보니, 보니까 정말 예쁘고 멋져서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멋진 결과치를 내려면 엄청나게 많은 스킬이 들어간다라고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춤을 보더라도 work of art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가르친 학생 중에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 어원을 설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가 아, 그렇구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 친구가 어렸을 때 이제 영어 교과서로 어, 이제 배우는 학원에 다닌 거예요. 그런데 교재가 language arts였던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속으로 음, 학원에 가기 싫었는데 그래도 미술은 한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가, 다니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학원을 끝날 학원을 이제 그만 다닐 때까지도 한 번도 미술을 하지 않아서 자기는 이상했다고 하는 거예요. 교재는 language arts인데 왜 미술이 안 들어가 있지? 그런데 이제 제가 설명해 주니까 그게 몇 년 만에 이제 미스테리가 풀렸다라고 얘기하던데, 자, 거기에서 language arts는요, 여기서 이제 예술이나 미술이라는 의미를 가진 것이 아니라 language skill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죠. Language skill. 자, language skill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 뜻 자체가 무엇이냐면요. 언어 과목 아니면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친구한테는 국어 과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안에는 언어의 사용 능력을 위한 읽기, 쓰기, 말하기. 이게 이제 언어의 기술이죠. 그죠? 말을 그러니까 언어라는 것은 읽고 쓰고 말하는 것이 다 총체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이잖아요. 그럼 읽고 쓰고 말하는 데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잘 읽는 방법이 있고요. 잘 쓰는 방법이 있고요. 잘 말하는 방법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배워야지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스킬이라고 보는 거고 그런 스킬들을 모아놓은 언어책이 language arts인 거죠. 그죠? 자, 마찬가지로 artist 한번 보도록 할게요. artist 하게 되면은 우리가 화가, 뭐 예술가 이렇게 많이 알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예시, 예시 문장을 보시면은 She will be a great artist someday. 그녀는 언젠가는 위대한 예술가가 될 거야. 뭐 이런 뜻인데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아는 뜻이에요. 그죠? Great artist. 자, 그런데 예, 이제 비교 부분을 보시면은요, con artist라고 적혀 있죠. con은 사기, 뭐 속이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부정적인 단어에 artist 이렇게 긍정적인 단어가 들어가서 이게 대체 왜 이런 조합이 이루어졌을까라고 이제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사기꾼들을 보시면은요, 상대방에게 어, 상대방을 속이기 위해서 그 사람의 모든 행동 거지나 말 하나하나에는 엄청난 노력이 들어가는 거죠. 그걸 아주 기술적으로 해서 상대방을 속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con artist가 서, 음, 사기꾼이 되는데 그 속이는 경지가 정말 기술적이어서 con artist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아, 보실 단어가 artistry라는 뜻인데요. 이제 명사로 예술가적 기교라는 뜻으로 이제 가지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예술가예요. 그죠? 그래서 he played the piece with effortless artistry. Effortless가 아, effortless에서 effort는 노력이고 less는 뭐뭐가 없는 이란 뜻이죠. 그래서 노력 없이. 그래서 아주 힘을 들이지 않고란 뜻으로서 수월하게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effortless artistry 하게 되면 수월하게 예술가적 기교로 예술가적 기교를 부리면서 그 작품을 연주했습니다. 뭐 이런 뜻이에요. 자, 지금 우리가 이제 육 번 단어를 보실 건데 육 번은 artistic, 예술적 감각이 있는 이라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칠 번 보시면은 artful, 못마땅함 에서 이제 교묘한, 기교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artful은 부정적인 단어예요. 그리고 con artist한테 적합한 단어죠. 하지만 예술가에게 적합한 단어는 artistic이죠. 그죠? 그런데 예를 들면 내가 단어를 잘못 사용해서 she comes from a very artistic family라고 해야 되는데 she comes of she comes from a very uh, artful family라고 하면은 무슨 뜻이 되냐면 그녀는 되게 교묘한 어, 교묘함을 다루는 가, 어, 가문에서 온 사람이야. 즉 그녀는 사기꾼 집안 출신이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죠? 그런데 나의 의도는 뭐였던 거예요? 그녀는 아주 아주 예술적 감각이 뛰어난 가문 출신이야 라는 거였는데. 그래서 형용사 단어 잘못, 잘못 쓰는 바람에 엄청난 어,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엄청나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래서 되게 주의가 요구되어지는 단어죠. artistic과 artful은요. artistic, artful 둘 다 형용사인데요. artistic 하게 되면 예술적 감각이 있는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artful 하게 되면 어떻다? 교묘한, 기교적인. 그, 그리고 끝에 ly가 붙으면 부사로서 교묘하게, 교활하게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이 he가 con artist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con artist. 그러면 그 사기꾼은 교묘했습니다. 그리고 어, 교활했습니다. 뭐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그 he를 con artist로 바꿔서 오히려 그냥 이 한 문장을 이해를 해주시면 어, artistic과 artful 이해하시는데 훨씬 더 어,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단어를 보시면은요, artisan. 우리 art가 기술이라는 뜻이 들어갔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 이런 뜻으로서 장인, 기능 보유자 이렇게 가는데요. An artisan, artisan은 어떤 사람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냐면 그 사람의 일은 requires skill, 기술을 요하는데 어떤 기술이냐면 손으로 하는 기술이요. 그래서 손으로 하는 기술을 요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을 artisan이라고 합니다. 라는 거고, artisan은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장인이란 뜻을 가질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artworks, 예술작품이라는 거. art가 예술이고요. works가 이제 작품이란 뜻이 될 수 있잖아요. 그죠? work 자체가 일이란 뜻도 있지만 작품이란 뜻도 있죠. 자, people look at the artworks on display. 자, 우리가 on 하게 되면은요, 뭐뭐 하는 중이란 뜻이고요. 여기서 display 하게 되면 보여주다라는 뜻이 있고요. 동사로서 보여주다, 명사로서는 뭐 전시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 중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People look at the artworks on display. 사람들은 전시 중인 예술 작품을 보고 있습니다. 뭐 이제 이런 문장이었어요.
자, 여기까지가 art와 fact를 이용한 어, 단어 공부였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fact를 위주로 다루는 어, 단어를, 단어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